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주님께서 말씀을 삼십팔 절까지 주시는데요. 우리가 봉독 구간은 오늘 일 절부터 칠 절까지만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같이 합독합니다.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왕 아마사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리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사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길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는 축복 뒤에 오는 우리 고난, 이 말씀을 오늘 전하도록 합니다. 축복 뒤에 오는 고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는 들어보도록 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축복 뒤에 오는 고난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부탁드리며 거룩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여기 보면 여기 역대상하가 있고 열왕기상하가 있어요. 우리 역대상하는 우리는 전 국민들의 삶에 대한 것을 역대기를 통해서 기록한 거고, 열왕기상하는 왕들의 모습을 기록한 것이 열왕기상하입니다.
그럼 역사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백성들을 어떻게 잘 인도하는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아사랴의 신앙을 보게 됩니다. 아사랴는 웃시야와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웃시야 왕이라고 이런 얘기 들어서 봅니다. 웃시야 왕이나 아사랴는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은 많은 축복을 주었는데 여기 보면 사 절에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기에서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다. 여기에 중요한 얘기는 무엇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느냐, 원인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서 바라보면 우리는 산당 제거하는 문제가 굉장히, 굉장히 우리는 고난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면 인간은 살면서 뭐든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인간의 법칙이죠. 저는 삶 속에서 내가 심은 만큼 거둡니다. 내가 부모에게 얼마나 사랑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도 자식에게 얼마나 사랑받느냐 똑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내가 얼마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여러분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 내 자식이 정치가가 되든지 국가 일을 하게 되면 얼마나 했느냐 내 자식 통해서 나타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뿌리지 않는 씨앗을 거두기는 어렵다. 뿌리지 않는 씨앗. 그 잡초도 여러분 우리 먹을 잡초가 있고 먹지 못할 잡초가 있겠지만 잡초를 보면 우리는 무한정 자라지만 그 잡초도 여러분 너무 많이 자라면 자기들끼리 치여서 성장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상 보면 우리는 내가 행한 행동대로 내가 받는 것은 정해진 사실입니다. 우리는 풍요 속의 기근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풍족할 때 여러분 우리는 다음을 준비해야 되는 거죠. 풍족한 뒤에 여러분 고난이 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운명인지 모릅니다. 젊을 때는 여러분 수입이 많아서 많이 쓰고 행복에 누리지만 연세가 많아서 이제 여러 수입이 없고 생활이 빈곤하게 사는 분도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근검절약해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노후가 준비되어서 노후에는 평안하게 하고 싶은 거, 여행 가고 싶은 거 자유롭게 사는 분도 많습니다. 무엇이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풍요 속에 기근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풍요 속에 기근. 장마철에 장마에 비는 많이 오지만 여러분 먹을 물이 없듯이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 먹을 걸 뭐 먹을까 걱정하는 시대에 여러분은 음식이고 여러분 무엇이든 여러분 절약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시대들은요, 조금만 고장나면 에이에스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버리고 새 것으로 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새 것이 뭐냐면 항상 새 것이 좋은 것 같지만 새 것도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다는 사실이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여러분 새 것만 다 좋은 것이 아니다. 좋은 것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듯이 옛날에 과거에 우리 휴대폰들은 몇 년을 써도 고장이 안 났어요. 근데 요즘 휴대폰들은 이 년 가면 거의 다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용도 폐기가 왜 새로운 휴대폰을 바꾸고 싶은 욕망에 그냥 멀쩡한 휴대폰들이 쓰레기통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언젠가는 어려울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지금 중고시장에 가보면 차가 여러분 안 굴러가서 중고시장에 나온 게 없습니다. 타다가 실증 나서 중고시장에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들이 일으키는 것은 뭐냐? 갈수록 여러분 부담이 많습니다. 요즘 여러분 저희 다 보면 이런 차들이 렌트카 시대 아니면 전부 여러분 카드 대출, 여러분 요즘 무조건, 무조건 외상이면 옛날 말에 소도 잡아먹는다 이런 말 하듯이 여러분 전부 다 보면 요즘은 카드론입니다. 카드로 여러분 해결을 하죠. 그러면 할부를 여러분 묻습니다. 집은 여러분 셋방 살더라도 차는 좋은 거 타야 된다. 이런 거품 문화들이 많습니다. 저는 여러분 만들지만 여러분 무엇이든지 저는 생각하기를 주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은 다 우상이다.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보면 다 잘했습니다. 그러나 산당을 없애지 못했다. 또 여러분 어땠으면 면에서는 자기 주관만 했다는 거죠. 저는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연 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열왕기하에 나오는 모든 왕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왕들이 하나님 앞에 착한 왕, 악한 왕 분류시키는 그걸 보면 여러분 우상을 숭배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가지고 착한 왕이냐 선한 왕이냐 악한 왕이냐 아니면 부도덕한 왕이냐 이런 분별을 이걸로까지 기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상숭배를 하지 않은 왕들은 나라가 다 태평성대였는데 우상숭배를 왕들은 다 여러분 백성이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고 또 기도해서 또 이렇게 왕을 왕들이 선지자를 만나서 또 순종하고 말을 듣고 이럴 때는 나라가 평안했어요.
이런 모습들을 성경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오늘 여기 보면 십오 장에서 보면 왕들이, 이스라엘 왕들이 많이 바뀝니다. 팔 절에서 여러분 십이 절까지 여러분 스가랴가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살룸이 왕이 되고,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므나헴이 왕이 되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십삼 절부터 여러분 이십육 절까지가 왕이 또 여러분 바뀝니다. 브가히야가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베가가 왕이 되고, 삼십이 절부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삼십육 절까지는 이스라엘 왕 아니고 유다 왕이죠. 유다 요담이 왕이 되고, 이 안에서 왕들이 이렇게 많이 바뀌는데, 이 왕들이 바뀌는 것도 보면 전부 여러분 우상 숭배에 관계되니까 고난과 고난 속에 죽이고 여러분 반역하고 또 짧은 기간에 왕을 하다가 또 이렇게 다 이런 모습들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당신을 찾는 자를 축복하신다. 오늘 새벽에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당신을 찾고 순종하는 자를 축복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여러분 우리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새벽에 만난 주님 얼마나 아름다운 주님인지. 저는 여러분 예배당에 요즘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면 눈을 뜨면 먼저 해야 될 일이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기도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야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죠. 축복이란 말을 여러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지만 이 세상에 가장 큰 복은 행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천국의 우리 영혼 구원, 주와 동행하는 축복, 우리는 다음 세대 축복이죠. 그러나 우리는 복 중에서 가장 큰 복은 행복. 여러분 지금 인생에서 이 세상에 가장 살면서 누려야 될 것은 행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잘못하면 이 행복은 뭐냐? 우리는 서로 마음이 평안하고 얼굴만 봐도 웃을 수 있는 것, 그것이 행복이지 않을까요? 우리 가정이 서로 얼굴을 찌푸리고 산다면 그건 불행일 겁니다. 우리 가정에서부터 얼굴에 웃음이 돌고 교회에 돌아오면 교우들 보면 서로 반갑고 서로 길에 만나서 반갑고 이런 것이 행복이죠. 여러분, 우리는 불행이라는 것은 얼굴이 서로 보기 싫은 사람들이 있는 것, 그럼 서로 생각이 다른 사람과 사는 것, 사이가 불행한 겁니다. 저는 행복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만나도 반갑고 누군가가 살아도 즐겁고 모든 사람이 다 여러분 평안하게 만나고 즐겁고 누릴 수 있는 것이 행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뭔지 그것을 찾는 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여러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여러분 신약시대고 사도행전 시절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반드시 쓰시고자 하는 여러분 하나님 뜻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세상에서 말하면 모자라도 여러분 그는 하나님 기뻐하신 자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사람이 사람을 멸시하고 사람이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행동도 하지 마시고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조금 모자란 사람도 주님은 넘치게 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내가 좀 똑똑하다고 남을 무시한다면 그 자신이 모자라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내 자랑하는 사람 치고 똑똑한 사람 없습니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 치고 여러분 많은 걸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돈도 여러분 겨우 십억, 이십억 있으면 돈 자랑하지 백억, 천억, 이천억 있는 사람 돈 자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아파트 여러분 한 오십 평 살면 자랑하지만 백 평 사는 사람은 아파트 자랑하지 않습니다. 몇 평 산다고 자랑하지 않아요. 저는 말씀드리지만 겨우 여러분 조금 남들보다 낮게 산다 싶으면 자랑거리가 그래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자랑거리는 하나의 물거품과 같은 것입니다. 왜? 저는 말씀드리지만 항상 여러분 작은 것 가진 자랑 많이 가진 것처럼 얘기하지만 많이 가진 자는 절대 자랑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자랑 삼지 마시고 여러분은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행복을 찾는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드립니다. 내 가진 것도 없으면서 내가 누린 것이 내 것인 줄 아는데 사실은 아닙니다. 따져보면 우리나라에 지금 각 가정마다 부채가 얼마나 있는지 여러분 파악하기 어려울 정도로 부채가 많은 가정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외식 문화라든지 각종 생활 환경을 보면 여러분 누려야 될 상황이 아니고 절약해야 될 상황인지도 모릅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가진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가지지 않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남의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남의 것을 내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자체를 여러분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내 것입니다. 내 주머니에 돈 백 원 있는 것이 내 것이지 남의 주머니에 만 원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항상 생각할 때는 은행에 백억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 주머니에 지금 당돈 천 원이 중요한 건 사실이죠. 저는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가지고 누릴 수 있는 것이 내 것이다. 주님이 나에게 준 것은요, 내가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휴대폰 안에 기능이 몇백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기능을 십 퍼센트도 못 씁니다.
그런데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은 휴대폰의 십 퍼센트 기능만 가지고도 나는 만족한 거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이 가진 자가 행복한 것이 아니고 내 가진 것 가지고 최선을 누린 자가 행복한 것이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가진 것을 최선을 다해서 누리자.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부족하고